법무부 장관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예, 최근 언론 보도에 보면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저지 시위 한 700여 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저지 시위에 한 700여 개 그 단체가 참여하고 있다고 하던데, 아마 이들 단체들을 보면은 어떤 단체는 뭐 시군구 작은 지부들까지 한 100개씩 포함해서 이게 부풀려고 있고, 또 실체가 의심되는 단체들도 이게 부직이 있습니다. 또 이 중에 한 200여 개는 과거 광우병 시위에도 참여를 했었고, 또 서울 시내에서 김정은을 버젓이 찬양하거나 이적 단체 판결을 받은 그런 단체들도 있습니다. 이게 이런 단체들이 지금 광우병 시위 때와 마찬가지로 지금 각종 그 가짜뉴스와 괴담을 쏟아내면서 사회적 혼란과 국가적 손실을 붙이고 있는데, 이때 광우병 사태 때 거짓 선동을 했던 사람한테 이게 책임을 물은 적이 있습니까?
당시에 이 몇 가지 판례가 형성됐었는데요. 이게 국가 자체는 기본권 주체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명예훼손 대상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서 피해를 입은 개별적인 사람들은 청구할 수 있는데 그 판결이 최종적으로는 인정되지 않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이게 책임을 묻지 못하니까 유사한 사례가 반복되고 있는데, 거짓 선동으로 국가 사회에 막대한 피해를 끼칠 경우에 주동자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책임을 물을 수 있도록 좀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국무총리께 질문하겠습니다. 예, 먼저 앞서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해서 여러 이야기가 나왔는데 다시 한번 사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난 문재인 정부와 현재 윤석열 정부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관련해서 입장이 달라진 바가 있습니까?
저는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부 역시 일관되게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검증되지 않은 일본의 일방적인 반출은 반대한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다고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앞서 의원께서 정의용 전 문재인 정부 때 외교부 장관이 이게 그때는 그 반대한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 속기록을 이렇게 자세히 읽어보면은 충분한 과학적 근거 제시, 정보의 충분한 공유 등 이 세 가지 여건이 마련되고 IAEA 기준에 맞는 적합성 절차에 따라서 된다면은 저희가 굳이 반대할 것은 없다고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의 주장과 지금 우리 윤석열 정부 입장과 변화가 전혀 없는 거 그거 맞는 거 아닙니까?
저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여기에 아까 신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이게 조건인데 조건을 충족하지 않았으니까 말하자면 반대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만약 이런 차원으로 말씀하셨다면 제가 지금 좀 확인을 해보니까 6개 중에 2개를 아직 못 받았다 하는 거는 지금 주겠다고는 했는데 회신이 아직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것도 저는 곧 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오염된 후쿠시마산 인근 해역 해산물이 결국은 우리나라에 수입된다 이런 말을 했는데 이게 사실입니까?
수산물은 저희가 국민들이 안심할 때까지는 수입을 금지하겠습니다.
전혀 사실이 아니죠. 지금도 8개 현의 수산물 수입이 금지돼 있고 이게 안전성이 확인되지 않는 이상 해제할 그런 의사가 전혀 없는 거죠.
금지되어 있습니다. 없습니다.
이것도 그냥 정말 그 새빨간 괴담입니다. 얼마 전 이재명 대표가 싱하이밍 중국 대사를 만나가지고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맞서 공조하다고 했습니다. 총리님, 중국 원전이 배출하는 삼중수소가 후쿠시마 오염수보다 훨씬 많은 거 아닙니까?
훨씬 많죠. 그거는 1000 베크렐이고요. 1000조. 중국이 방류하는 정확히는 좀 다릅니다만 하여튼 약 1000조 베크렐 정도를 배출하고 있고 이쪽은 그거보다는 훨씬 적습니다.
중국 원전에서 배출되는 그 삼중수소가 후쿠시마 오염수보다 한 50배는 더 많이 배출되고 있습니다.
아마
그런데 이런 중국에 대해서 함께 공조해서 막자고 하는 것이 이게 정상적인 사고방식입니까? 이게 뭐 속아 웃을 일 아닙니까?
삼중수소는 어쨌든 저희가 얘기하는 기계를 통해서 핵종처럼 처리는 안 되기 때문에 결국 이제 그 기준을 대폭 강화해 가지고 지금 일본의 배출 기준은 6만 베크렐입니다만 그거를 1500 베크렐까지 낮춰 가지고 희석을 해서 방류한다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그렇게 제대로 방류가 되고 또 그럴 시설과 능력을 확실히 가지고 있는지를 저희가 계속 하여튼 국제사회와 같이 점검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이 이렇게 자기들이 정권을 잡고 있을 때는 아예 이에 그 절차에 따르면 괜찮다고 하면서 이 금방 그 들통날 거짓말 가지고 괴담을 퍼뜨리면서 이렇게 지금 그 국민들을 호도하고 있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저는 전 정부나 지금의 정부나 행정부가 하려고 하는 정책의 방향은 같다고 보기 때문에 그 의도는 심각하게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괴담이 난무하는 이유는 일본과 관련된 사항이니까 이게 친일파 프레임을 씌우고 괴담을 조장해서 가오평 사태와 같이 그런 정치적 공격을 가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치권에서. 네.
예, 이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와 관련해서는 오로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앞으로 진행 과정도 상세하고 투명하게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네, 절대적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대북 정책과 관련해서 좀 질의하겠습니다. 지난달 그 국회 운영위에서 조태용 안보실장은 문정부의 대북 정책을 가짜 평화라고 언급했는데 동의하십니까?
대개 평화, 우리 특히 대북 문제에 있어서의 평화는 우리가 한쪽으로 대화의 문을 확실하게 열어놓고요. 그러나 그러한 그 대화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그러한 그 상황을 항상 염두에 두고 소위 말하는 그 핵과 미사일의 고도화를 추진하고 있는 북한에 대해서 분명한 억지력을 가져야 안보가 유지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맞습니다.
만약에 이 두 개가 균형을 이루지 못하고 예를 들면 억지는 너무 충분히 억지력을 확보하지 않는다든지 막 이렇게 되면은 그거는 결국 상대방의 선의에 기대하는 이런 평화 체제가 돼서 그런 거는 국가 안보에는 대단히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맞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정권 초기에 한반도 운전자론이 뭐 중재자론이 하면서 설발을 쳤는데 뭐 성과가 있었습니까?
글쎄요, 전 뭐 구체적으로 머리에 생각되는 거는 없습니다.
운전자는 고사하고 이게 트럼프하고 김정은이 담판할 때 멀뚱히 쳐다보기만 한 그 창밖의 남자 역할밖에 못한 거 아닙니까?
네, 뭐 제가 거기에 대해서 일일이 평가하기는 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역대 좌파 정권은 하나같이 북한 핵개발 의지에 대해서 오판을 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북한의 핵개발 능력이 없다고 했고, 노무현 대통령도 북핵이 공격용이 아니다 이렇게 북한을 감쌌으며, 문재인 대통령은 김정은이 비핵화 의지가 있다고 북한의 그 수석 대변인을 자처했습니다. 한 번 쏜 것은 100번 양보해서 선의로 이해할 수 있지만 두 번, 세 번 쏘갔다는 것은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건 정말 유감스러운 일이고요. 우리 비핵화는 한반도 평화, 동북아 평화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일인데 거기에 대한 그 전 정부의 생각은 실현되지 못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모르고 쏘갔다면 무능한 거고, 알고도 모른 척 했다면 이거는 뭐 이적행위자 반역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총리님, 지금 북한이 비핵화 의지가 있다고 보십니까?
저는 현재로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결국 민주당 정권이 북한의 선의에 기대어서 가짜 평화에 매달린 것이 북한의 핵과 미사일 능력을 고도화시키는 데 크게 일조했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뭐 그런 그 원인에 대해서는 그 북한에 대해서 좀 더 뭐 국제사회와 함께 결국 그 비핵화를 할 그런 가능성이 적다. 사후적으로 보면 법에다가 그 핵을 좀 공격적으로 쓰는 그런 내용까지 다 받고 그거를 그 통치자가 운영을 하도록 하는 그런 것까지 다 제도화하는 거를 보면 처음부터 좀 비핵화를 할 그런 그 생각은 크게 없지 않았나 이런 판단이 들기 때문에 좀 더 국제사회와 좀 그 힘을 합쳐서 북한이 대화 테이블로 나오도록 하는 그러한 뭐 필요하면 억지력도 더 확보하고 또 그 뭐 필요하면 제재도 좀 더 강화하고 막 이런 조치들이 필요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전혀 없죠. 예, 문정권이 5년 내내 이게 북한의 가짜 평화를 구걸했지만 어떻게 돌아왔습니까? 문 대통령에 대해서 특등 머저리, 겁먹은 개, 언동에 심사숙고하는 등 정말 원색적인 비난이었습니다. 예, 총리님, 이런 북한의 이런 취급을 받는 게 좀 평화라고 할 수 있습니까?
우선 북한이 나쁜 거고요, 제일 먼저. 그리고 이제 그 북한을 대하는 우리 대한민국의 어떤 정책, 자세 이런 것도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좌파 정권의 그 오판을 반면교사 삼아서 한반도의 그 진정한 평화를 위한 대책을 가져와야 한다고 보는데 어떤 대책을 가지고 있습니까?
저희는 하여튼 그 평화를 향한 우리 모든 헌법에서도 모든 거를 하여튼 평화적인 자유민주적 방법으로 모든 북한에 대해서 이런 일들을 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그 평화라는 거는 결국 대화를 통해서 해결을 해야지 전쟁을 통해서 해결하는 거는 그건 우리의 선택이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편 우리가 그런 그 전쟁까지도 대비하는 억지력을 우리가 확보는 분명히 해야 되지만 우리의 대북 정책은 계속 대화를 통해서 이 문제가 해결할 수 있도록 그런 억지력과 대화에 대한 그러한 그 대화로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정책을 좀 조화 있게 추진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현재로서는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적다 이렇게 보이고 그렇다면은 적어도 우리 국가의 안보를 위해서는 국제사회, 특히 동맹국가인 한국, 또 우리의 우방인 이런 딴 나라들과 협조해 가면서 우리의 억지력을 강화하는 노력을 좀 더 해야 되는 그러한 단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최근 북한의 안보 위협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앞서 간첩단 사건도 언급이 됐는데 문정부는 가짜 평화 쇼를 위해서 국정원의 대공수사권까지 폐지해 뒀습니다. 지난 60년 동안 국정원에 노련한 그 대공수사 노하우와 해외 정보망을 두고 경찰로 이게 대공수사권을 이첩할 경우에 이게 대공수사 역량의 저하는 불보듯 뻔하고 이 간첩들이 대놓고 준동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자해행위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공수사는 꼭 필요하고요. 우리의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도 꼭 필요한 그러한 국가의 기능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한 정부의 입장은 저는 아까 한동훈 법무장관께서 말씀하신 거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대공수사라는 거는 일반 수사와 달리 굉장히 많은 정보적인 요소가 필요한 거고 또 장기간 걸리는 거고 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정말 우리가 국가의 어떤 그런 그 체제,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선 이러한 이 전환 과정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에 대해서도 충분히 잘 대비를 하면서 근본적으로 대공수사 능력이 약화되지 않도록 하는 그러한 대안을 아주 진지하고 또 적극적이고 또 신중하게 검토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신중하게 검토해서 처리되는 방향으로 이렇게 조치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최근 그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가족 채용으로 가족관리위원회라는 그런 그 비아냥을 듣고 있는데, 그게 보면 헌법기관이라는 이유로 감사는 물론이고 조직이라든지 인사운영 이런 데 있어서 전혀 외부의 통제 없이 치외법권처럼 운영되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선관위원회도 그러한 잘못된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그러한 잘못된 문제를 밝히고 개선하기 위해서 외부적인 그러한 외부에서의 강한 견제와 감사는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반 중앙부처의 경우 조직 관리는 행안부 또 기재부의 그런 협의를 거치기 때문에 굉장히 한 명 늘리기도 어려운데 선관위는 그런 절차를 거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인원들이 다른 중앙부처에서 빠르게 급증을 하고 있고, 직급별 그 비율을 보더라도 일반 중앙부처 같은 경우에는 5급 이상이 한 17%밖에 안 되는데 중앙선관위는 한 40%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업무 부담은 적고 승진은 빠르고 이렇게 하니까 이게 가족들을 선관위로 이렇게 특히 채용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헌법기관을 하더라도 외부의 견제 장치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는데 이에 대해서 적극 검토할 용의가 있으십니까?
네, 반드시 그런 외부적인 그런 견제와 감사는 필요하다고 보고요. 좀 더 일찍 그런 제도가 마련되고 또 행사되지 못했다는 것이 좀 유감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국방부 장관님 나와 주십시오. 예, 장관님, 문정부에서 가짜 평화에 매달리는 사이에 북한은 사실상 핵 보유국 수준이 되었습니다. 국방부는 북한의 대납 핵 공격 능력을 어떻게 평가하고 계십니까?
예, 핵 공격 능력에 대해서는 뭐 평가가 다양하게 볼 수 있는데 어찌됐든 한미가 함께 대응을 해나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특히 핵에 대해서는 확장 억제 공약을 확고히 함으로써 미국 핵 능력을 포함해서 모든 가용한 수단을 동원해서 대응하고, 아울러 우리의 삼축체계 능력을 강화시켜서 억제 및 대응을 할 계획입니다.
예, 맞습니다. 앞으로 한국군의 전력 증강은 북한의 핵 위협으로부터 우리 국민을 보호하는 독자적 거부 역량 확보에 최우선 목표를 둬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사드 문제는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이게 발목이 잡혀서 우리 국민이 북한의 핵 위협에 그대로 노출되고 있는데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사드 문제는 지금 성주 사드 기지의 정상화가 마지막 완료가 되었습니다. 되었고, 예.
예, 그나마 다행입니다. 예. 근데 사거리가 지금 200km에 불과하지 않습니까?
예.
수도권의 고층 방어에는 한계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대책은 있습니까?
예, 수도권에서 북한의 미사일에 대한 방어 태세는 기본적으로 패트리엇하고 MSM2라고 하는 종말 단계 하층에서 요격하는 우리 요격 체계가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사드처럼 종말 단계 상층에서 요격할 수 있는 문제는 지금 얼마 전에 시험평가에서 성공한 LSAM과 또 그것을 좀 더 고도를 높이 올려서 요격할 수 있도록 LSAM2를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 머지않은 시간 내에 사드같이 종말 단계 상층에서도 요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LSAM 실전 배치는 언제쯤 가능합니까?
정확하게 연도를 단정으로 말씀드릴 수 없지만 LSAM 같은 경우는 27년 이전에 가능, 25년 정도 되면은 전력화 시작이 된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북한의 핵과 미사일 공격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지금 육해공군으로 각기 나눠져 있는 미사일 지휘 체계를 일원화해야 된다는 그런 의견이 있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지금도 기본적으로는 우리 오산에서 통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한측 자체의 전력으로 보면은 통합된 체계로 해서 운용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해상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임무가 해상 전대를 미사일 위협부터 보호하는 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실제 지상에 있는 주요 시설을 방어하는 데는 한계가 있는 것이고 그 문제는 별도의 문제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국민의 안전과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좀 치밀하게 좀 검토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우리 군의 상비 병력은 몇 명입니까?
50만 명으로 보시면 될 거고요.
상비병력 50만을 유지하기 위해서 매년 남성 인구가 몇 명 정도 필요합니까?
기본적으로 22만 명 필요합니다. 간부가 한 2만 명 필요하고 병사가 한 20만
당장 내년부터 그러면은 상비병 유지를 위한 남성 인구가 미달하는데 대책이 있습니까?
명. 지금 한 32년까지는 매년 22만 명 가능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 그 이후가 되면은 22만 명 충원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국방혁신 4.0 계획하에 그때의 인구 절벽으로 인한 병력 자원 감소 상황을 상정해서 대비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상비병력 그 미달이 이렇게 그냥 급하게 우리가 지금 당면을 안 했을 텐데 민주당 정부에서 이런 데 대한 대책 없이 군 복무 기간을 단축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
예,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은 군복무기간 단축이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인구 절벽으로 인해서 군에 올 수 있는 가용 자원이 줄어든 것 또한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그 두 가지가 가장 큰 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군 복무기간 단축 시점이 딱 그 대선과 총선 앞두고 그렇게 공약을 하고 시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국방정책마저도 진짜 당이 당약을 위해서 이렇게 인기 영합 수단으로 이용한다는 것 자체가 참 개탄스럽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지금 뭐 이렇게 군 병력이 줄어들면은 무기를 첨단화하거나 해야 되는데 문재인 정부 때 또 보면은 거꾸로 첨단 무기 구매 예산 2조 원 정도 이게 삭감을 했습니다. 또 이게 의무기간 단축으로 최근 그 하사관들의 그 지원도 급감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초급 간부들.
이렇게 지금 병력 자원을 급감하는 상황에서 안보 공백을 해소할 그런 무슨 대책이 있습니까?
예, 기본적으로 초급 간부들에 대한 수당 인상, 그 다음에 거주 여건을 개선시키고, 아울러 취업 전역 이후에 취업 여건을 좀 개선시켜주기 위해서 국방부 차원에서 여러 가지 방안을 강구해서 추진 중에 있는데, 문제는 이제 예산 분야입니다. 그래서 제한된 예산으로 하다 보면은 어려움은 있지만은 지금 재정당국과 협의 중에 있고, 하여튼 내년도 예산에는 좀 더 이 초급 간부의 복무 여건 개선을 위해서 더 많은 투자를 하려고 추진 중에 있습니다.
예, 상비 병력의 지금 그 수급 문제에 좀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우수 인재 영입을 위한 그런 여러 가지 처우 개선 예산을 좀 대폭적으로 좀 반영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 가지 좀 다각적인 대책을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국회에서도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들어가셔도 됩니다. 통일부 장관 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장관님, 그 대북전단금지법은 김여정이 탈북단체의 강대 노름을 저지시킬 법이라도 만들어야 할 것이라고 이렇게 좀 하명하니까 문재인 정권이 이게 날치기 통과시킨 법입니다. 그런데 이 법안은 정말 폭압적인 북한 정권이 가장 두려워하던 그 자유세계의 정보와 지식이 북한 주민한테 유입되는 것을 원천적으로 좀 차단하는 참 어처구니없는 악법이라고 생각하는데, 또 해석에 따라서는 이 탈북민과 이 자선단체의 그 인도적 활동까지 위축될 우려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대북전단금지법의 신속한 그 재개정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선 저한테 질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뭐 하마터면 집에 그냥 갈 뻔했습니다. <laughs> 말씀하셨듯이 대북전단금지법에 대해서는 통일부 입장에 대해서, 정부 입장에 대해서 여러 차례 밝힌 바가 있습니다. 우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경우에 있어서 이 표현의 자유를 억압을 하고 북한 주민들의 알 권리를 막는다는 측면에서도 헌법에 좀 문제가 있고, 또 처벌 조항 자체도 좀 이 헌법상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헌법재판소에서 심리 중에 있기 때문에 거기에 더해서 지금 현재 뭐 잘 아시다시피 현재 국회 상황을 고려할 때 지금 헌법재판소의 심리 내용을 봐가면서 그 내용을 개정하는 부분을 적극적으로 검토할 생각입니다.
예, 또 더불어 또 심각한 것이 그 2018년 합의한 남북 군사 합의입니다. 이 내용을 보면은 북한이 가장 두려워하고 간절히 원했던 한미 연합훈련을 반대할 명분을 제공하고, 또 북한의 군사적 동향을 실시간 탐지할 그 정찰을 또 제약할 뿐만 아니고 대북 확성기 방송과 전단 살포 중단을 북한이 요구할 빌미를 제공하는 정말 이적성이 농후한 한심한 합의입니다. 게다가 북한은 지금까지 벌써 17차례나 이 합의를 위반했습니다. 이런 그 합의를 계속 유지할 이유가 있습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남북한 간의 합의를 체결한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일단은 존중하자라는 것이 남북관계 발전을 위해서 좋겠습니다만은, 북한이 계속해서 합의를 위반하고 그로 인해서 이 남북관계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가 위협이 된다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심각하게 재검토를 해야 됩니다. 대통령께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통일부도 기본적으로 남북관계 발전법에도 지금 이 남북 간의 합의 중에서 문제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효력에 대해서 정지시키는 부분에 대해서 예상을 하고 있는 만큼 이 남북관계의 변화라든지 국가의 안보 또 공공질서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필요한 경우 이 9.19 군사합의를 포함해서 다른 합의에 이르기까지 효력을 계속해서 유지시킬지 여부에 대해서 좀 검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이 다시 합의를 위반하는 그런 사례가 나올 경우에 즉시 효력을 정지시킬 수 있도록 좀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면.
예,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겠고, 그리고 뭐 상당 부분 진전된 부분도 있습니다.
예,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예.
외교장관님 나와주십시오.
네, 외교부 장관입니다.
예, 장관님, 민주당에서 윤석열 정부의 지난 외교 행보에 대해서 빈손 외교, 굴욕 외교를 폄훼하고 있는데 맞습니까?
네, 다시 한번 질문해 주시죠.
윤석열 정부의 외교를 민주당에서는 굴욕 외교, 이 빈손 외교다 폄훼하고 있는데 맞습니까? 그동안 성과가 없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서 저희가 글로벌 중추국가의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서 내실 있는 외교를 추진하고 있고, 한미 관계의 재건, 또 한일 관계를 복원하고 한중 관계를 재정립하고 또 나토 그리고 G7을 비롯한 다자 정상회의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위상과 높아진 국력을 바탕으로 해서 중추적인 외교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굴욕 외교, 빈손 외교의 끝판왕은 문재인 정권 아니었습니까? 앞서 김석기 의원님도 말씀했지만 문 대통령이 2010년 중국에 가서 한국은 작은 나라로 이렇게 비굴하게 얘기하면서 중국몽을 함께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빈손 귀국했습니다. 장관님, 중국몽이 뭡니까?
중국이 이제 앞으로 경제적으로 그리고 또 지정학적으로 이제 더 큰 영향력을 가지고 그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겠다 하는 그런 그 국가적인 전략입니다.
이게 중화 사상을 재현하고 우리나라를 비롯한 그 주변국을 이게 속국처럼 취급하겠다는 말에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극렬히 좀 항의해도 모자랄 그런 판에 이게 함께하겠다는 이런 말을 한 것이 이게 제정신에서 한 걸로 생각하십니까?
네, 뭐 거기에 대해서 제가 뭐 구체적으로 뭐라고 논평을 하는 건 적절치 않을 것 같습니다만은,
이 굴욕 외교를 넘어서 이 조공 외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에 대해서는 그 상호 존중에 입각해서 당당하고 또 의연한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문 대통령 방중 당시 삼불 1안이라는 대한민국의 안보 주권을 이렇게 포기하는 입장 표명을 해서 지금 중국이 지금까지 우리 안보 문제를 내정 간섭하는 그 빌미를 제공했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도 그걸 그대로 이어받아서 삼불 정책이 적정했다느니 또 사드 추가 설치는 무책임하다니 하는 굴종적 태도를 답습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그 싱하이밍 중국 대사를 찾아가서 우리 그 안보 주권에 대해서 노골적인 협박을 받고서도 이게 입도 뻥끗 항의를 못한 거 아닙니까? 장관님, 이게 싱하이밍 대사가 언론에 공개되는 것을 알고 중국 입장을 홍보하는데 이재명 대표가 말려 들어가지고 철저히 이용당한 거 아닙니까?
우선 사드 문제는 우리 국민들의 안전을 위한 우리 방어 장치이기 때문에 안보 주권에 해당하는 사안으로 이것은 타협의 대상이 아닙니다.
당연히 찾아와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삼불 이란이라는 것은 어떤 약속이나 합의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싱하이밍 대사의 그런 그 부적절한 발언은 외교 관례에 비춰서도 문제가 있고 또 비엔나 협약에 있어서도 문제가 있는 발언입니다. 외교사절의 본분은 우호를 증진하는 것인데 오히려 그러한 갈등을 만드는 그러한 그 언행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들어가셔도 되겠습니다.